안녕하세요. 장안동 방울보살입니다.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 십일월 달 우리 개띠 여러분들 운세로 여러분들한테 인사드립니다. 어, 우리 개띠 여러분들 십일월 달 운세에서는 어, 운세가 높이 드는 형국이에요. 그래서 금전의 운도 들어와 있고 인연의 운도 들어와 있고 또 사람 속에 움직이면서 내가 일적으로 또 어, 사람들하고 뭐 거래를 하든지 아니면 일을 도모하든지 또 바쁘게 움직이실 수 있는 이런 운세도 같이 찾아오고 또 불안했던 이런 운세도 조금 안정을 찾아가고 주위에 산만했던 것도 좀 편안하게 움직이실 수 있는 이런 달이에요. 그래서 십일월 달에 우리 개띠 여러분들은 하나하나 안정을 찾아가면서 조금 다듬어서 갈 수 있는 이런 운세입니다. 어, 하지만 뭐 새롭게 문서를 잡고 시작을 하시든지 아니면 또 새롭게 변화를 주신다든지, 왜냐하면 우리 개띠 여러분들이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에 운세가 썩 좋기보다는 조금 힘들게 가실 수 있는 이런 운세가 있기 때문에 요 십일월 달, 십이월 달에 내가 무엇을 시작하고 새로 얽어서 뭘 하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잘 생각해 보시고 하나하나 잘 따져보시고 움직이셔야지, 어설프게 시작을 하든가 아니면 남의 말을 믿고 움직이든가 했다가는 괜히 내가 아니 한만 못하리라 할 수 있는 요런 운세가 같이 들어와요. 그래서 편안하게 내가 일적으로 바쁘게 하던 일 계속 하는 거는 내가 앉은 자리에서 움직이는 건 바쁘게 움직이지만 새롭게 시작이나 도모하는 거는 조금 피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서른 살 갑술생분들, 어, 서른 살 갑술생분들이 뭐 변화, 변동수, 움직임수를 줘서 조금 안정을 찾아갈 수 있는 이런 달이고, 어, 십일월 달에는 생각지도 않게 명예운이 찾아와요. 좋은 일 쪽으로 아니면 사람들한테 인사받을 일도 생길 수 있고, 또 금전적인 것도 좀 답답했던 것도 풀어지는 운세에 들어있고, 또 혼자 계신 분들 좋은 인연을 만날 수 있는 이런 운세도 같이 찾아옵니다. 그래서 인연의 복이라든지 귀인의 복이라든지 같이 찾아오고 일적이나 모든 게 좀 편안하게 안정을 찾아서 움직이실 수 있는 이런 달이에요. 어, 그리고 또 문서의 변화라든지 변동이라든지 내가 문서를 새로 잡고 갈 수 있는 이런 운세도 찾아오기 때문에 우리 서른 살 갑진생분들은 요 십일월 달 기운에 내가 안정을 찾아갈 수 있고 조금은 주위가 좀 편안해질 수 있고 내가 답답했던 마음, 불안했던 마음이 한결 좀 가라앉으면서 일이 진전 있게 움직이실 수 있는 이런 달이기 때문에 우리 갑술생분들 열심히 움직여 주시면 십일월 달이 좋은 결과 있겠습니다. 마흔두 살 임술생분들, 어, 마흔두 살 임술생분들이 올해 열심히 움직이고 열심히 했다고 그래도 빛이 안 나고 또 앉은 자리에서 또 발버둥 치는 형국이고 또 답답했던 일이 이렇게 한 가지 두 가지 근심이 쌓여갔던 분들, 이런 분들도 있어요. 어, 십일월 달부터는 내가 근심이 또 벗어날 수 있는 이런 운세고, 또 혼자 계신 분들 좋은 사람을 만나서 새롭게 시작을 하실 수 있는 이런 운세 들어있고, 또 직장생활 하시는 분들 뭐 승진수라든지 변화 변동 주면서 내가 좀 좋은 쪽으로 편한 쪽으로 움직이실 수 있는 이런 운세도 같이 찾아오고, 또 영업사업 하시는 분들 그동안 힘들었어도 요 십일월 달부터는 조금은 운이 열리면서 좀 풀어질 수 있는 이런 운세도 같이 찾아옵니다. 그래서 우리 마흔두 살 임술생분들이 그동안은 좀 힘들게 가셨던 분들, 답답하게 움직이셨던 분들, 일적으로 금전적으로 어, 사람으로 좀 힘들게 가셨던 분들도 안정을 찾아갈 수 있고 편안하게 움직이실 수 있고 주위에 좀 다져지는 형국이고, 어, 내가 좋은 인연을 만날 수 있고 좋은 기회를 만날 수 있는 이런 운세가 찾아오기 때문에 힘내서 움직이세요. 단지 조심하셔야 될 거는 어, 괜히 뜻하지 않게 사람들하고 괜히 크게 얘기를, 크게 무엇을 뭐 생각해두고 염두에 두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냥 허실수로 말한 것이 괜히 말 끝에 실수가 나서 이게 구설로 따라올 수 있고 다툼으로 따라올 수 있는 이런 운세가 찾아오기 때문에 어, 요 말조심 조금 하셨으면 좋겠고, 또 사람들하고 얘기할 때 이 언변술로 잘 마무리 지고 좀 현명하게 움직이시고 슬기롭게 움직이셔야지 내 성격대로 움직였다가 아니면 또 허실수로 남의 험담, 험담이라든지 안 좋은 소리 했다가는 괜히 내가 구설에 휘말릴 수 있으니까 요거 조심하세요. 쉰네 살 경술생분들, 쉰네 살 경술생분들이 십일월 달에 어, 뭐 변화 변동운이 찾아와요. 어, 뭐 새롭게 뭐 문서를 바꾼다든지, 새롭게 뭐 직장에 변화를 준다든지, 뭐 하던 일에 움직임을 준다든지, 아니면 뜻하지 않게 뭐 금전을 투자한다든지, 사람 속에 움직이면서 약간 변화 변동, 뭐 주위에 사람의 이동이라든지 이렇게 움직임수가 같이 찾아옵니다. 그래서 십일월 달에는 변화도 있으면서 변동도 있으면서 새롭게 물갈이도 돼가면서 새롭게 시작을 하실 수 있는 요런 운세가 같이 찾아와요. 어, 우리 쉰네 살 경술생분들이 그동안 가슴이 답답하고 뭉쳤던 거, 누구한테 말 못했던 거, 요런 것도 조금 가라앉는 형국이고, 어, 남한테 얘기 못하고 혼자 근심 걱정하리 했던 것도 좀 해결되는 수에 들어있습니다. 어, 그리고 또 인연이라든지 부부간이라든지 괜히 다툼 끝에 괜히 이별을 부를 수 있는 이런 운세도 찾아오고, 괜히 인연으로서는 이별수도 찾아올 수 있는 이런 달이기 때문에 어, 인연들은 잘 따독거려가면서 이렇게 잘 만져주시고 어루만져 주시고 부부간에도 슬기롭게 잘 움직이셔야지 편안하신 한 달 되겠어요. 어, 그냥 우리 경술생분들이 이동의 변화 변동운이 있다. 인연으로 움직이든가 부부간에 움직이든가 하면 괜히 시끄럽게 이별을 부를 수 있는 이런 운세예요. 하지만 대체적으로 안정을 찾아갈 수 있고 마음의 변화라든지 주위에 산만했던 것도 해결되고 금전이라든지 변화 변동 주면서 또 물갈이, 인간의 물갈이라든지 또 주위에 물갈이가 되면서 조금 편안하게 움직이실 수 있는 이런 운세에 들어있습니다. 어, 하지만 건강 조심하세요. 몸수로 조금 무겁게 움직이실 수 있기 때문에 요거 조심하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예순여섯 살 무술생분들, 어, 예순여섯 살 무술생분들이 금전의 운이 열려 있어요. 그래서 내가 사업을 하신다든지, 어, 뭐 일을 하신다든지 내가 그 생각지도 않은 금전이 들어올 수 있는 달이고, 십일월 달에 뜻하지 않은 금전, 뭐 회전이 안 됐던 금전도 회전되는 수고, 또 답답하게 막혀있던 금전도 열려있는 수에 들어있습니다. 그래서 예순여섯 살 어, 우리 무술생분들은 십일월 달 기운에 금전의 운이 확 열려있기 때문에 뭐니 뭐니 해도 금전수가 풀어지면서 매사가 안정을 찾아갈 수 있는 이런 운세예요. 그래서, 어, 금전으로 풀어지면서 주위가 편안해지고 내가 편안해지고 만사형통으로 일이 해결될 수 있는 이런 운세에 같이 들어있습니다. 어, 단지 조금 조심하셔야 될 건 내 몸수를 좀 무겁게 움직이고 약간 사고수가 따라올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것도 조금 조심하고 움직이셨으면 좋겠어요. 어, 그리고 예순여섯 살 무술생분들이 주위의 사람으로 인해서 조금 답답했던 거, 시끄러웠던 것도 해결되는 수에 들어있고, 또 일적으로 해결될 듯 될 듯 하면서 답답하게 일이 늦어졌던 거, 이런 것도 십일월 달에는 해결되는 수에 들어있습니다. 그래서 주위가 좀 편안해지고 금전수가 확 뚫리기 때문에 예순여섯 살 무술생분들 십일월 달 운에는 확 열려있는 운이기 때문에 움직여주시면 좋은 결과 찾아보겠습니다. 일흔여덟 살 병술생분들, 어, 일흔여덟 살 병술생분들이 건강 조심하셨으면 좋겠어요. 십일월 달 운에서는, 어, 매사에 몸수가 좀 힘들어가고 또 괜히 근심 걱정을 내가 만들어 사서 만들어 살 수 있는 이런 운세예요. 그래서 다른 걱정거리 갖고 내가 괜히 몸, 마음 졸이지 마시고 편안하게 움직이셨으면 좋겠고, 내가 운동이라든지 뭐 여행이라든지 하시는 것도 내 건강 생각하고 내 몸 생각해서 움직이셨으면 좋겠어요. 우리 일흔여덟 살 병술생분들은 다른 거 큰 걱정하실 게 아니라 내 몸수 걱정하시고 또 그 문서의 변화라든지 변동이라든지 움직임수 요런 운세에선 들어와 있습니다. 나가려는 문서는 들어와 있고 들어오는 문서는 없기 때문에 매매하는 거 괜찮습니다. 어, 우리 일흔여덟 살 병술생분들 건강 조심 꼭 하셨으면 좋겠어요. 아, 우리 개띠 여러분들이 십일월 달에는 운이 열리는 형국이고 이루어질 수 있는 이런 운세예요. 하지만 그래도 새롭게 시작을 하거나 뭐 새롭게 움직이거나 하는 거는 십일월 달이면 내년 기운하고 이렇게 같이 따라 움직일 수 있는 운세이기 때문에 새롭게 시작하고 금전을 투자하고 이러는 건 잘 따져보셔야지, 이천이십사 년도에 괜히 내가 갑진년에 내가 조금 부딪히고 갈 수 있는 이런 해기 때문에 새롭게 시작이라든지 투자라든지 투기라든지 이런 건 조금 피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